한국과 중국의 위험한 거리. 오늘날 우리는 경제 협력과 문화 교류라는 이름 아래 벌어지고 있는 중국의 조용한 침투를 외면하고 있다. 중국은 이미 홍콩을 장악했다. 자유롭던 언론은 사라지고 법과 제도, 인구 구조를 활용해 도시 전체를 통제했다. 대만도 끈질긴 위협과 회유에 시달리는 중이다. 한국은 경제력은 갖추었지만 자원도 없고 에너지와 식량 등 핵심 요소를 외부에 의존하는 나라다. 위기 상황에서 스스로 자립할 기반이 부족하다는 점은 외세의 손아귀에 들어가기 쉬운 취약점이다. 그리고 바로 그 틈을 중국은 노린다. 이미 한국 사회 곳곳엔 중국의 흔적이 깊숙이 스며들어 있다. 언론과 문화, 교육과 정치, 심지어 사법부까지 중국의 영향력이 퍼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더 이상 음모론이 아니다. 대형 언론사의 지분과 광고권, 엔터테인먼트 산업 속 자본 흐름, 중국 유학생과 조선족을 매개로 한 학계, 노동계 장악 시도는 무시할 수 없는 현실이다. 중국의 목표는 단순한 친중 정책 유도가 아니다. 그들은 체계적으로, 계획적으로 움직인다. 언론을 장악하고 정책 결정권자를 영향력 하에 두고 이민법을 바꿔 인구를 재편하며 마침내는 다수의 우리 편을 통해 제도 전체를 전복한다. 그것은 이미 신장 위구르에서 실현되었고 홍콩에서도 반복된 시나리오다. 우리는 더 이상 천천히 잠식되는 나라가 되지 않기 위해 스스로 깨어 있어야 한다. 눈을 감는 순간 자유는 사라지고 정신은 점령당할 것이다. 지금 경계하지 않으면 내일은 없다.